자, 시작할까요? 준비됐나요? 광광술래
광광술래.
에라 술래 돌아간다.
광광술래.
달뜨오네 달뜨오네
광광술래.
우리 마을에 달뜨오네.
광광술래.
술래 소리도 잘 맞춰주소.
광광술래.
손목 잡고 놀던 친구
광광술래.
골골마다 다 나가고
광광술래.
술래 술래 술 걸러놓고
광광술래.
친구 생각이 절로 나네.
광광술래.
오늘 낮에는 여기서 놀고
광광술래.
내일 낮에는 어디서 놀까?
광광술래.
광광술래
광광술래.
광광술래
광광술래.
광, 광.